여러분들 반갑습니다. 네, 여러분들 반갑습니다. 민들레입니다. 제 옆 땅 보이죠? 잔디블럭입니다. 이렇게 오류가 났습니다. 그래서 제가 오늘 이렇게 마크를 하다가 이렇게 갑자기 오류가 나가지고 진짜 놀랐어요. 와, 대박이야. 그리고 이거 효과 보여대 있잖아요. 이렇게 되었어요. 그리고 제, 이메, 제 인벤토리를 보고 놀라지 마십시오. <gasps> 이렇게 보라색으로 돼버렸답니다. <laughs> 이걸 어떻게 해? 그냥 맵 삭제해버릴까? 음, 식량은 다, 다행히 얌전히 있고. 그리고요, 사탕수수는요, 이렇게, 사탕수수는요, 어떻게 됐냐면요, 이렇게 보이죠? 제 옆에 보라색 거. 못 믿는다고, 못 믿는다고요? 보세요. 사탕수수입니다. 이렇게 오류가 났죠? 그럼 밑에 이렇게 하면 이렇게 사탕수수가 나오죠? 그럼 오류가 났습니다. 옆에 보라색 거 물 같죠? 아닙니다. 오류가 난 탐지레일입니다. 보세요. 제가 설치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짜라란, 이렇게 보라색이 되어버렸답니다. 횃불은 당연히 보라색이 됐습니다. 어, 뭐지? 어, 뭐지? 일단 이렇게 오류가 났습니다. 어, 정말 무섭... 뭐야! <gasps> 뭐야, 뭐야, 뭐야. 완전 이상해. 그리고요, 망했어요. 일단 맵을 나가, 나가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왜 이렇게 느려? 이렇게 제 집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. 제 집도 오류가 났는지 안 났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오류가 안 났네요. 다행히. 그럼 그 맵은 왜 오류가 났을까요?
이렇게 티엔티도, 어? 원래대로 돌아왔네? 이상하다. 음, 여러분들, 마인크래프트를 하다가, 어, 블록들이 이상해질 때도 있습니다. 가끔 보면 이렇게 이상해질 수도 있습니다. 보라색으로. 가끔은 갈색으로 된 때는 있지만, 어, 저는 보라색이 돼버렸답니다. 이 탐지레일 원래도 돌아왔죠? 사탕수수도, 사탕수수도, 어, 사탕수수도, 사탕수수도 원래대로, 아, 왜 설치가 안 되냐? 이렇게 사탕, 사탕, 설치 안 돼. 어, 이렇게 원래대로 돌아왔죠? 어, 방금 되게, 저 이, 이 맵을 보고 방금 되게 놀랐습니다. 와, 대박이야. 이거 되게, 허, 놀랐어요. <laughs> 어, 아무튼 템이 원래대로 돌아왔죠? 마인크래프트는, 어, 오래 하다가 이렇게 맵, 맵을 나가고, 이렇게 오래 안, 다른 거를 갔다가 다시 마인, 오래, 다른 걸 오래 하다가 다시 마인크래프트로 들어오면 오류가 생길 수도 있다는 뜻입니다. 그럼 저는 그만 다음 영상으로 가겠습니다. 끝! 어, 잠깐.